극좌, 극우 이렇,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어, 저는 지금 국민의힘 그리고 보수의 극우화를 반드시 막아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 얘기를 강하게 주장하고 있죠. 그러니까 어, 그렇게 지목되는 분들이 저를 대단히 많이 공격하고 있죠. 음, 이렇게들 얘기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어, 나는 극우가 아니다. 뭐 이건 저는 괜찮다고 봐요. 뭐 그거는 그거 안 하시면 됩니다, 이제. 그런데 이 나라에는 극우가 없다라고까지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요즘엔 또 이 전략 같은데요. 그런데 이 나라에 극우가 음, 있죠. 어, 극우 극좌에는 다양한 정의가 있을 수 있는데요. 적어도 지금 이 시점에서 불법 계엄으로 그 민주주의를 무너뜨리려고 했던 계엄을 어, 계몽령이라고 옹호하거나 음, 그리고 근거 없는 부정선거 음모론을 퍼뜨려서 시스템을 부정하는 사람들은, 그리고 그런 생각을 자기 혼자 하는 건 상관없지만 그걸 다른 사람한테 에, 강요하고 선동하고 그걸로 이 사회를 뒤덮고 어, 이 사회를 이끌고자 하는 사람들은 분명히 극우가 맞습니다. 어, 그런 세력은 자기 생각과 다른 사람들을 배신자다, 뭐 뭐니 하면서 혐오하고 그 혐오를 전파합니다. 그러니까 문제인 거예요. 혼자 그러는 건 별 문제가 안 됩니다. 어, 그리고 다양성을 존중하는 어, 이런 민주사회에서 극우나 극좌가 존재하는 것 자체가 사회에 큰 위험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음, 그런 극우나 극좌 같은 극단주의자들이 기성의 주류 정당으로 편입되거나 그 주류 정당을 잠식하는 상황이 되면 그 정당도 문제가 되고 그 진영도 문제가 되고 나아가서 그 나라 전체가 굉장히 굉장히 큰 위험에 빠지게 됩니다. 고맙습니다. 음, 그 공동체가 위험해지는 거죠. 그걸 막자는 게 제 생각이에요. 어, 그리고 극우가 어떤 사상이나 이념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그 부분은 어떤 지향점을 갖고 있거라든가 사회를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된다는 그런 철학적인 고민이 아니라 어떤 행동, 행태, 행동 양식에 가까워요. 음, 예를 들어서 뭐 좌우의 문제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어, 지금 극우들이 얘기하는 부정선거 음모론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 원래 이재명 대통령이 옛날에 했던 말입니다. 우리, 우리 쪽에 이 우파에 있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보다 먼저 얘기한 거예요. 부정선거 음모론. 김어준 유튜버가 먼저 얘기한 거예요. 영화도 만들었을 정도예요. 그러면 어, 지금 그 부정선거 음모론 같은, 음모론 같은 극단적인 생각은 극좌가 해도 이상하지 않아요. 극단적인 어떤 잘못된 생각일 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지향점이 있는 이념이나 철학이 아니란 말입니다. 어떤 사회의 시스템을 어, 무너뜨리고 어, 모두가 동의해온 가치를 무너뜨리려는 어떤 행동, 행태에 가까운 겁니다. 이건 막아야 합니다. 어, 조갑제 전 월간조선 편집장이 오늘 유튜브에서 극우는 있다, 이라는 얘기를 굉장히 강력하고 설득력 있게 말씀하셨는데요. 그것도 한번 제가 들어보시기를 음, 권합니다. 혹시라도 말이죠. 음, 고맙습니다. 상대를 이기기 위해서, 그러니까 뭐 이재명 세상을 막기 위해서 극우로라도 뭉쳐야 한다는 말 하는 사람이 있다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암살을 피하기 위해서 자살을 선택하면 안 됩니다. 어, 국민의힘이 저는 극우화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그, 한다고 생각하고 그 위기에 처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당대표에 나가지 않지만 뭐 보통 이런 거 안 나간다면 그냥 뭐 외국 나가거나 잠적하거나 이러잖아요. 전 그러지 않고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말하는 이유가 그런 겁니다. 저는 제대로 극우화를 막기 위해서 그 길을 선택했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 그건 당의 체질, 당원 배가 운동 같은 그런 당의 체질 개선으로서 막아내야 하는 거라고 저는 판단했기 때문이에요. 음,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기성정당이 두려움과 기회주의 혹은 어, 판단착오로 인해서 극단주의자들과 손잡을 때 민주주의가 무너진다. 제가 정확한 워딩은 기억 안 나는데요. 어, 그, 이런 취지예요. 극단주의자가 테이블 밖에 있거나 주류 테이블 밖에 있거나 외곽에 있는 거는 어, 위험하지 않다. 제 생각과도 같은데요. 이게 어, 이천, 이게 이천십칠 년인가 십팔 년 즈음에 문재인 정부 시대에 나왔던 책인데요. 이게 음, 이제 스티븐 레비스키라는 사람이 썼던 어떻게 민주주의는 무너지는가라는 유명한 책입니다. 많이들 읽어보셨을 거예요. 저도 그 즈음에 읽었었거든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음, 주요 논지는 그런 거예요. 민주주의는 더 이상 군사 쿠데타에 의해서 무너지는 게 아니다. 어, 오히려 선출된 지도자가 합법적인 절차를 따르는 중에서도 민주주의 규범을 파괴하면서 민주주의를 붕괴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 뭐 우리나라에서는 어, 선출된 권력자가 불법 계엄까지 해버렸으니까 이거보다 더 나간 거긴 합니다만, 음, 기성정당이 극단주의자들을 거기서 그런 말을 하셨어요. Gatekeeping. Gatekeeping 하는 역할이 있는데 그걸 못할 경우에 민주주의가 무너진다는 얘기였습니다. 어, 이 책 처음 나왔을 때 제가 사서 읽었었고요. 사실 그때는 문재인 정부였는데 문재인 정부가 어, 아, 난 이런 길을 가고 있는데 문재인 정부가 이 길을 바로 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어, 많은 분들이 인용해서 문재인 정부를 비판했었죠. 실제로 그런 증언이 있었습니다. 조국 사태, 사태. 그때 뭐 딱 보면 백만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사법 시스템을 무너뜨리려고 들었잖아요. 그 서초동 앞에 집회나 이런 걸로. 그리고 추미애 장관의 어떤 그런 망발 같은 행동들 뭐 이런 것들이 이어지면서 어, 아, 이 책대로 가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그걸 막아야 되겠다는 사람들이 많이 모였었어요. 음, 그런데 안타깝게 또 어, 윤석열 대통령이 뭐 부정선거 음모론에 실제로 심취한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까지 한 정, 윤 정부가 그 길로 어, 갔습니다. 음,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어, 다만 어, 우리 국민의힘이 저를 비롯해서 생각 있는 그리고 용기 있는 사람들이 그걸 막으려고 어, 노력했고 결국 어, 막아냈다라는 점은 기억해 주시길 바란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희망이 있다는 말씀이죠. 어, 근데 지금 국민의힘의 극우 정당화 움직임이 심각합니다. 어, 국민의힘이, 전통의 정당 국민의힘이 극우 정당화하는 것은 국민의힘의 자살이고 보수의 자살입니다. 그건 대한민국의 어, 자살이기도 합니다. 그걸 막아내자는 말씀을 저는 드리고 싶어요.